말씀은 열왕기상 22장 29절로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2장 29절로부터 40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623쪽 즈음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22장 29절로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시리아와 싸우려고 길르앗의 라못으로 올라갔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여호사밧에게 말하였다. 나는 변장을 하고 싸움터로 들어갈 터이니 임금님께서는 왕복을 그대로 입고 나가십시오. 이스라엘 왕은 변장을 하고 싸움터로 들어갔다.
시리아 왕은 그와 함께 있는 32사람의 병거대 지휘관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를 상대하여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만 공격하여라.
병거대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더니 저 자가 이스라엘의 왕이다 하며 그와 싸우려고 달려들었다. 여호사밧이 기겁을 하여서 소리치니.
병거대 지휘관들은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알고서 그를 추적하기를 그만두고 돌아섰다.
그런데 군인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긴 것이 이스라엘 왕에게 명중하였다. 화살이 갑옷 가슴막이 이음새 사이를 뚫고 들어간 것이다. 왕은 자기의 병거를 모는 부하에게 말하였다. 병거를 돌려서 이 싸움에서 빠져나가자. 내가 부상을 입었다.
그러나 특히 그날은 싸움이 격렬하였으므로 왕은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시리아 군대를 막다가 저녁때가 되어 죽었는데 그의 병거 안에는 왕의 상처에서 흘러나온 피가 바닥에 흥건히 고여 있었다.
해가 질 즈음에 각각 자기의 성읍으로 각각 자기의 고향으로 하고 외치는 명령이 진영에 전달되었다.
왕은 죽고 사람들은 그 주검을 사마리아로 가지고 가서 그곳에 묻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연못에서 왕의 병거와 갑옷을 씻을 때에 개들이 그 피를 핥았고 창녀들이 그곳에서 목욕을 하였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었다.
아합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하궁과 그가 세운 성읍들에 관한 모든 사실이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다 기록되어 있다. 아합이 조상들과 함께 묻히니 그의 뒤를 이어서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비가 오는 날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을 향해 올 수 있음이 감사입니다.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가운데서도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다가 특별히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이 우연이라는 말을 참 많이 쓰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우연이라는 말 때문에 인생의 진지함이 좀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우연이라는 말은 나는 상관이 없고 그리고 어떤 상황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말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말을 주로 달고 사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 있는 사람들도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하냐면 우리의 입 밖으로 내뱉을 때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라고, 될 수 있는 이야기를 많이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 말대로 되어지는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사실은 저 밖에서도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우연이라는 말을 잘 생각해 보면 사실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땅에 태어날 때도 내 의지를 가지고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또 이곳 정릉에서 나고 또 이 정릉교회에서 다니고 하는 것들, 물론 우리가 후차적으로는 오게 되었지만 내가 모든 인생을 선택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우연히 이루어지는 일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연이라고 하는 말을 습관적으로 계속해서 쓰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런 분들의 인생을 잘 들여다보면 내 인생 가운데 나의 주체적 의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바깥으로부터 일어났다는 것을 갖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을 갖고 있지 않는다고 한다면, 믿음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런 우연적인 인생이라는 것이 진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연히 이루어져 왔고 또 앞으로도 그 우연에 따라 인생이 나아가게 되고, 사실 내가 애쓰고 힘쓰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우연으로 만나는 어떤 귀인에 따라 내 인생이 달라지고 또 재수 없는 일을 만나게 되면 내 인생이 참 어려워진다라고 생각할 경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우연에 대해 전적으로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 우연이 무서워서 다른 것에 의지하는 사람들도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우상숭배의 공통적인 특징은 무엇이냐면 나는 그대로 있고 무엇인가 우연히 일어나야 하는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나는 변하지 않는데 우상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이 좋아지는 것, 그리고 내 인생이 달라지는 것, 내 인생이 복받는 것, 이런 것에 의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나 나와는 관계없이 그 우연에 기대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실 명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참여하지 못하는 인생은 사실은 우리 신앙의 눈으로 보면 참 의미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인생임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연히 일어나는 일에 목숨을 거는지 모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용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계시다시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신앙 안에서는 우연히 일어난다는 것이 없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일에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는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나의 무릎을 쳐 순종해 가는 것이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렇게 예배를 하는 것도, 우리 정릉교회에서 함께 모여 신앙을 나누는 것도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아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믿음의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남유다, 북이스라엘. 그리고는 오므리의 아들 이스라엘 왕 중 가장 악했던 왕으로 꼽히는 아합의 이야기가 오늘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합은 시돈 왕의 딸인 이세벨과 결혼을 하게 되고요. 이세벨은 그가 믿던 그 이방 신들을 이스라엘에 본격적으로 갖고 들어오는 일을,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합과 이세벨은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도록 종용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또 아합 왕 하면 특별히 기억나는 것이 열왕기상, 오늘 우리들은 열왕기상의 마지막이지만 앞장에 보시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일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대적하고 성경의 열왕기 역사 가운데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악한 왕이 오늘 본문의 아합 왕입니다. 그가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었을 때 22장에 보시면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아합 왕을 찾아와서 함께 시리아를 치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대다수의 예언자들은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당신이 이긴다라는 예언을 하게 되지만 조금은 이상 한 명 더 이야기를 하게 될 때 우리 본문 앞에 보시면 미가야라고 하는 예언자가 등장하게 되고, 미가야는 그 전쟁에서 죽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미가야의 예언을 무시하고 아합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좀 그랬을까요? 늘 자기에게 좋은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 미가야, 그 미가야가 내가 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 때 이 아합 왕은 그의 마음이 분명히 요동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죽지 않으려고 그의 생각을, 그가 이제 생각을 짜내게 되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자신은 분장을 하고 그냥 쫄병으로, 그냥 군인으로 분장을 하게 되고 함께 연합을 하고 있는 여호사밧을 왕의 왕복을 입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다 속지 않았을까요? 사람들의 눈은 분명히 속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도 이 시리아 군대가 누구만 쫓아가냐면 그 왕만 쫓아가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있었으니까 죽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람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속이고 그리고 안전한 것처럼 보였던 아합이 누군가가 무심코 쏜 화살에 맞게 됩니다. 화살을 맞고서는 피를 많이 흘리게 되죠. 사실은 빨리 조치를 취했으면 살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35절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특히 그날은 싸움이 격렬하였으므로 왕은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시리아 군대를 막다가 저녁때가 되어 죽었는데 그의 병거 안에는 왕의 상처에서 흘러나온 피가 바닥에 흥건히 고여 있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은요, 맞고 즉사를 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맞고 얼마든지 이것을 회복해야 되는데 결국은 저녁 때까지 이 전쟁터에서 나가지를 못하게 되었고 끝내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34절에 무명의 군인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무심코라고 하는 말을 사전을 찾아보니까 아무런 뜻이나 생각이 없이, 그러니까 이 병사는요, 저 사람이 아합이다. 내가 아합을 잡아가지고 이 전쟁에서 내가 공로를 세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심코 활을 당겼을 뿐입니다. 예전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기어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이음새를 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일입니다. 이 우연이라는 말은 뜻하지 않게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뜻이나 생각이 없이 쏜 화살이 뜻하지 않게 이 아합 왕이 맞게 되었고 그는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합의 편에서 보면 얼마나 재수가 없나요? 사실은 피할 수 있었고 얼마든지 변장을 했고 그 틈만 넘어가면 자기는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원래 아합은 왕으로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왕입니다. 그런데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포도원을 탐을 내어 마침내 빼앗게 되고요. 이것을 보시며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우리 열왕기상 21장 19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1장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너는 그에게 다음과 같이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살인을 하고 또 재산을 빼앗기까지 하였느냐? 나 주가 말한다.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바로 그곳에서 그 개들이 네 피도 핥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이런 예언이 이사야를 통해서 나오게 됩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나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합은 결과적으로는 우연적으로 일어난 일들처럼 보여지지만 오늘 성경은 이것이 우연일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하심이 아합에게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끝이지만 사실은 아합을 하나님이 두 번이나 살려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설 기회도 있었지만 끝내 아합은 자신의 생각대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지 않고 그의 인생을 자신의 뜻대로 걸어가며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 인생이 잘 됐다고 교만한 분들이 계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내가 생각하고 애썼지만 내 인생이 풀리지 않았다라고 해서 원망하며 살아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 아침에 예배를 드리시고 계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사실 우리가 가져야 될 분명한 생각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저마다 우리에게 일어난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형편에 대한 의문이 가끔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을 기대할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과 계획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말 신실한 거라고 믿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찬란한 무지갯빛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삶을 돌아보니까 내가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을 만난 것 같을 때 있고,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을 때가 있고, 내가 실패하지 않아야 되는데 실패하여서 정말 그 실패 때문에 힘겨워할 때도 있습니다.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때가 있고 그 불안 때문에 잠 못 이룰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 이 본문, 사실은 역사서의 한 이야기고 아합 왕의 최후의 마지막 이야기인 듯 보여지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과거에 대한 원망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고 남에게 내 불행의 원인을 돌리라고 하는 것도 아니라 사실 우리의 인생을 움직여가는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라고 다시 한번 초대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창세기에 보시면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갈 때 형들이 자기를 팔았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어려웠을까요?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을까요? 힘든 것을 넘어서서 얼마나 분노감이 있었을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침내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 그는 그 불행의 시작이 형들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처단하고 치리할 수 있었지만 요셉은 그렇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 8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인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넘기긴 하였습니다만 그것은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내셔서 바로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고 바로의 온 집안의 최고의 어른이 되게 하시고 이집트 온 땅의 통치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이 요셉의 위대한 고백은 그것이 우연처럼 일어나고 형들에게 원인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고백입니다. 우리들의 삶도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해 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분명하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용서하고 받아들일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통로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나는 힘이 들 때도 있고 불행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우리의 인생은 결코 이렇게 끝나지 않고 우리의 절망과 불안이 나를 집어삼킬 수 없고 절대로 죽음이 나를 가릴 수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우리가 놓여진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인생을 마지막에 앞두고 있을 때 집을 사지 못한 것, 먹어보지 못한 것, 주식 투자를 못한 것, 무언가를 이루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때 사람은 내가 바르게 살지 못한 것, 충분히 사랑하지 못한 것, 용서하지 못한 것들을 후회한다라고 수많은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죽을 때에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 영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 우리가 사실은 어려우면서도 교회 안에 나와 신앙을 지키고 있는 것은 절대로 우연히 일어난 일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인데 많은 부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지, 섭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 주십니다. 그러나 더 많은 부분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 결정권을 맡겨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한 신앙의 고백으로, 그리고 주님을 위해 애쓰고 땀 흘린 것으로, 그리고 기도하며 무릎 꿇은 것으로 오늘과 내일의 우리의 모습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우연처럼 보이는 일, 우연히 일어난 일, 우연히 일어난 일 때문에 난 이렇게 됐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영적인 눈을 뜨고 보면 절대로 우연이 아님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을 보내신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 우리의 삶을 단단히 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절대로 벗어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어떤 상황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게 되면 우리의 원수가 사랑으로 바뀌는 은혜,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은혜, 슬픔이 희락의 띠로 바뀌는 축복을 함께 누리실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런 인생, 바울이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우연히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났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시간을 통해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은혜를 함께 누리며 기쁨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느덧 6월에 마무리를 하고 있는 때입니다. 더움이 찾아왔습니다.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의 시선이 오직 주님께 고정되어 전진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연히 일어난 것처럼 보이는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됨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연이라는 말들 속에 우리의 삶을 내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걸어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정릉교회가 많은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사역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 날마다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붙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성도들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기쁨과 감사가 충만해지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에 오고 싶으나 그렇게 할 수 없는 우리 연약한 환우들 계십니다. 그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모든 것들 상달되어 하나님께 응답받는 믿음의 시간 되기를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